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이제 가을도 점점 깊어가고 있습니다. 아, 제가 오늘도 자전거 타면서 또 새로운 길을 쫙 갔다 왔습니다. 갔다 오니까 좋은 게 하나, 변한 게, 이, 이 새로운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피곤하지 않다는 거예요. 호기심이 많다 보니까 생기가 돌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늘 다니던 길, 늘 이런 곳만 다니지 말고 좀 새로운 길을 가봐라. 호기심을 자극하는 뭔가 먹고 입고 자고 활동하는 것을 좀 바꿔봐라 이게요. 그래서 생기 있는 가을을 맞이하고 생기 있는 노년을 맞이하자. 오늘 그 얘기하려고 그래요. 이 자전거 타다 보면 그, 그 휴식터가 있어요. 거기에 보면 나이도 별로 먹지도 않았어요. 그냥 가만히 앉아 있어요. 아무 의미 없이. 또 삶이 무의미하고 무관심해지면 치매가 발병된다고 그랬잖아요. 또렷하게 살아야 되지 않나요? 나이 먹을수록. 그러려면 화려해야 돼요. 멋을 내야 돼요. 스스로가. 에이? 어떻습니까? <laughs> 또 시작됐다고. 자관 멋있고 건강한 노년을 이렇게 지내려면 자기가 노력을 해야 돼요. 아시겠어요? 자기가 노력을 해야 돼. 멋있어지려고 하는 것도 생기가 있는 거예요. 생기가 없으면 멋을 낼 수가 없어요. 나이 먹을수록 우중충하고 추잡하면 안 된다 이 말이요. 멋있고 화려하게 하라 이 말이야. 아시겠어요? 생각도 그렇고 옷도 그렇고 멋있게 하라 이 말이요. 자, 아, 그래서 에, 멋있게 살고 노년이 되면서 점점 멋있게 되려면 뇌가 손상되지 말아야 돼. 일단은 머리가 망가지면 모든 게 다 베려버려. 그래서 뇌세포를, 뇌세포 손상을 줄이는 방법, 그 다음에 뇌 노화를 막으려면 어떻게 하는가, 그걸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뇌세포 손상을 줄이려면 술, 담배를 끊어라. 나이 먹어서 깨재재하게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치매 걸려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살을래. 이 백바지 입고 빨간 거 입고 빨간 넥타이 메고 가오다시 잡으면서 멋있게 세상을 살을래. 그겁니다. 치매가 걸리지 않으려면 멋있게 살아야 돼. 아시겠어? 술, 담배 끊고. 그리고 스트레스를 좀 줄이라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 코르티솔 호르몬이 나와 이놈이 뇌세포를 손상하는 거예요.
뇌세포를 또 파괴돼. 학습과 기억력을 관장하는 축색돌기가 뻗어나가고 나가야 되는데 이걸 못하게 해. 그 다음에 수상돌기가 가지치는 것을 방해. 이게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기억, 이 기억이 자꾸만 좁아지는 거야. 아무 생각이 없어지는 거야. 또 이, 이 코르티솔, 이 나쁜 승질났을 때 나타나는 이 호르몬이 분비되면 이게 활성산소가 증가돼. 활성산소가 증가되면 우리 몸속에 염증이 많아져. 혈액순환 장애가 생겨. 역시 뇌세포가 파괴돼. 그래서 치매와 파킨슨병이 생겨. 그 스트레스를 줄이라. 만, 뇌세포가 망가지면 이 육체는 자동적으로 망가져. 뭐 지시하지 않으니까. 비록 기름진 음식을 좀 줄여야 됩니다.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이 동맥경화, 혈관이 노화돼. 빨리 부식돼. 주의하라니까. 과자 나부랭이, 빵, 그 다음에 뭐야? 고소한 거 통닭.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고 이 뇌세포가 여기 특히 예를 들어서 경동맥, 여기 동맥의 죽상동맥경화에서 서서히 동맥이 수축과 이완이 안 돼서 굳어가면 뇌로 올라가는 이러한 혈관 기능이 떨어지면서 우리 몸속에 뇌 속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해줘야 뇌 기능이 활동화되고 활성화되는데 그게 안 된다 이 말이야. 그게 멍청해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이야. 뇌세포가 빨리 늙어져. 망가지기도 하지만 아시겠어요? 그리고 뇌 노화를 막으려면 충분한 수면을 취해야 돼요. 너무 늦게 자고, 뭐 어떤 사람 그러죠. 뭐 나는 하루에 세 시간씩 자고 나중에 멍청해집니다. 미안한 얘기지만. 밤에 잠을 자는 시간이 우리 몸의 모든 오장육부뿐만 아니라 정신적 육체적으로 정비 시간이야. 자, 닦고 조이고 기름쳐야 자동차가 잘 굴러갈 거 아니오. 계속 계속 운전만 하면 그놈 차가 망가지잖아요. 그거랑 똑같아. 두 번째, 휴식해야 돼. 휴식도 좀 해야 됩니다. 정신적 육체적으로도 휴식도 해야 돼요. 정신적 육체적으로 휴식하는 게 잠이야. 낮에 낮잠 잠깐 자. 명상도 하고 산책도 하고 음악 감상도 하고 정신적 육체적으로 윤활유 역할을 해. 휴식을 해. 그 휴식할 때 한자로 보면 쉴 휴자에다가 숨쉴 식자야. 그 휴자를 보면 사람인변에 나무 목자야. 나무가 있는 곳에 가서 숲이잖아. 어, 좋다 이 말이야. 공원도 좋아. 이런 데 가서 어떻게 숨쉴 식, 이 숨쉴 식자, 이 스스로 자자에다 마음 쉬면 네 스스로 마음껏 한번 마음을 가져보라 이게. 마음 가는 대로 해보라 이게. 정신 해보라 이 말이야. 그게 휴식이야. 내 마음대로 하는 게 휴식이지 누구 통제받아서 하면 안 되잖아요.
정신적, 육체적으로 윤활유 역할을 하는 게 휴식이야. 아시겠어요? 응. 그러면 생기가 돌아. 낮에 피곤해 죽겠는데 한 삼십 분 딱 자고 나봐. 딱 깨어나잖아. 그게 생기가 돋는 거야. 세 번째, 유산소 운동. 유산소 운동을 하면 몸이 차, 이 따뜻해지면서 뇌 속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받아서 뇌가 활성화돼. 다 좋아. 모르는 거 아니야. 게을러서 못하는 거지. 그 다음에 손을 많이 움직이자. 대뇌 운동 중체 삼십 퍼센트 정도 손이 차지. 나하고 또 친하게 지내는 그 스님 한 분이 있어요. 그 스님이 자랑을 해. 엊그저께. 뭐 이런 거 있습니다. 뭐야 한번 해봐. 그랬더니 영상으로 다 이렇게 찍어보냈어요. 보니까 뭐냐 보니까 테레비 지니야 테레비 켜. 그러니까 테레비 켜집니다. 오 번 틀어줘. 칠 번 틀어줘. 구 번 틀어줘. 나훈아의 고장난 벽시계 틀어줘. 다 나옵니다. 꼼짝하는 그냥 입으로 하는데 다 돼요. 이야, 깜짝 놀랐어요. 그러더니 뭐, 뭐, 뭐도 해라, 뭐도 해라. 그리고 또 전화도 걸어봐. 근데 전화 또 걸려요 또. 지니야! 딱 하니까. 그 지니가 뭔지 뭔지. 그게 보니까 이 인공지능 뭐, 뭐시 그거 같아요. 어이? 다 됩니다. 그러니까 움직여야 돼. 우리 뭐 사백 개 근육 중에 이백육십 개가 움직여서 열을 내야 돼. 그래서 삼십육 점 오 대 삼십칠 점 이 도를 유지해 우리가 살아가. 면역력이 보강이 되고 이 뭐야 정상 체온을 유지하고 그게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서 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데 그게 지금 안 되는 거예요. 가만히 있는 거예요. 지니야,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기억력 노쇠됩니다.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식생활도 좀 좋아져야 된다 이 말이야. 체중에, 뇌는 체중의 약 삼 퍼센트 정도 돼요. 근데 우리 몸속에서 신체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뇌에서 써요. 두뇌 활동이 가장 왕성한 시간이 오전이야. 그래서 아침에 밥을 꼭 먹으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 뭐 삼십 년 동안 아침 굶고 살았다고. 좀 더 나이 먹어봐. 멍청해져요. 그리고 노화 방지를 해서 이 뇌 기능이 좋은 그런 음식을 막, 그 중에 하나가 두부야, 두부. 콩두자가 머리 두자에 꼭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머리에 좋다는 거야. 그래서 두부 자주 먹는 것도 노화를 방지, 뇌의 노화를 방지하는 좋은 이런 먹을거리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꾸준한 지적 활동. 요거 봉사, 독서, 퍼즐 맞추기, 또 새로운 언어, 외국어 배우는 거, 컴퓨터, 뭐 여러 가지 많아요. 이런 걸 갖다가 두뇌 조깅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건 뭐냐면 항상 새로운 곳에 도전하라. 이게 자전거길 늘 다니는 길 말고 꼬불꼬불 타보라 이 말. 새로운 거. 새로운 것에 대한 보는 거. 여행도 좋잖아요. 맨날 있는 것보다 여행 한번 갔다 기분 좋잖아. 그게 다 호기심 때문에 그래. 목적지에 도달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가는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호기심이 많으면 행동으로 옮기는 순간 생기가 돋는다. 아시겠어요? 어. 그리고 쓰지 않던 부분을 활용하라. 오른손 제비는 왼쪽 뇌가 발달됐고 왼손 제비는 이 우측 뇌가 발달됐어요. 오른손 제비 왼쪽 뇌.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좌우측의 조시가 맞아야지. 우리가 평상시에 걸어만 다녀. 그러니까 뒤로 한번 당겨봐. 뒤로 걸어봐. 옆으로 걸어봐. 좌로 걸어봐. 우로 걸어봐. 돌아다니면서 걸어봐. 또 엎드려서 기어서 걸어봐. 이렇게 이상한 행동 같지만 내 몸의 모든 활성화를, 활성도를 높이면 건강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가만히 차 타고 다니면서 가만히 앉아있다가 나이 육십도 안 돼가지고 치매 걸려가지고 그냥 요양원에 쭈그려 앉아있는 것보다는 내 멋대로 돌아다니고 호기심 있게 좌로 우로 뒤로 돌고 돌아가면서 돌고 뭐 서 있을 때마다 똥구멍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발뒤꿈치 해가지고 이 건강하게 살으면 그게 더 낫지 않나? 어쨌든 움직이라. 쓰지 않던 부분들을 쓰는 이런 행동을 하라 이 말이야. 그러면 좋아져. 그 다음에 오감을 자극하라. 눈, 코, 입, 귀. 뭐 먹는 거. 아시겠어요? 새로운 거. 이런 걸 자극하다 보면 전부 다 호기심 이런 게. 호기심이 발동하면 생기가 발동된다. 그러면 몸이 좋아진다. 생기. 우리가 살생 날생 아니야. 뭔가 뭔가 활성, 뭔가 좀 싱싱한 생생한 뭔가 그런 얘기들은 뭔가 좀 뭔가 좀 움직이는 것 같지 않냐 이 말이야. 에? 자, 그리고 창작 활동을 하자. 뇌기능, 눈, 코, 입, 귀 오감을 통해서 오감을 통해서 뭐가 어, 이 활성화 좀 높여라. 이거예요. 그 얘기예요. 근데 눈, 코, 입, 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활성화된 최종 그 결과물, 그게 글이에요. 글. 아시겠어요? 그래서 일기를 써보라 이게야. 어떤 사람은 뭐 성경도 쓰고 불경도 사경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일기를 쓰면 그런 것들이 좋아져요. 얼마만큼 좋아지고 있는지를 볼 수 있다 이 말이야. 누구 뭐 보여주려고 그러지 말고 스스로 그냥 쓰는 건데 뭐 어때? 근데 이 호기심이 많은 사람은 에이포지 한 장을 채울 수 있어요. 아시겠어요? 그러나 아무 생각이 없는 사람 에이포지 한 장에 일기를 못 씁니다. 편지 한 장 못 써요. 치매 환자한테 일기 한 장 쓰라면 쓸 것 같아요. 한 줄도 못 써요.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합니다. 뇌는 콩팥과 연관돼 있어요. 그래서 신장 기능이 망가지지 않도록 단맛을 줄이고 짠맛을 많이 먹으면 일단은 치매는 없어져요. 예방할 수 있고.
그리고 동양의학적으로 이 양의 문제, 배꼽을 기점으로 상체는 양, 하체는 음이에요. 양 중에 제일 꼭대기에 있으니 음 중에 음에서 하체 중에 제일 바닥에 있는 부분에서 문제를 찾아라. 발바닥에서 문제를 찾아라. 발바닥은 콩팥과 연관돼 있어요. 그래서 신장 기능이 좋아지면 뇌 기능이 좋아져요. 그래서 짭짤하게 먹으라는 얘기가 그 얘기예요. 호기심을 많이 갖고 생기 있는 생활을 하다 보면 뇌 기능도 좋아집니다. 그래서 여기 뇌기능을 손, 뇌기능, 이제 뭐야, 뇌세포의 손상을 줄이고 뭐 노화를 방지하고, 예, 똘똘하게 이렇게, 예, 뚜렷하게 인생을 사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를 했으니 내일부터라도 호기심을 갖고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마무리하세요. 그러면 치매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콩팥 기능을 보강하기 위해서 쓰고 달고 차갑고 싱겁게 먹는 것을 줄이고 좀 짭조름하게 먹는 식습관을 갖는다면 뇌기능 손상과 이런 노화 없이 또렷한 노년을 보내고 멋있는 가을을 맞이하지 않을까라고 정리해 봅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그래서 아, 호기심 많은 생활이 결국 뇌기능을 활성화시킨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저도 내일서부터 또 새로운 길을 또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생기 있는 생활이 뇌기능을 활성화시킨다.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화이팅!